화이팅! 에녹 형제 누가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유일 형제가 에녹이 동생한테 빡세게 훈련 받으라고 한마디 해주세요.
시작한 거야.
했어요, 벌써.
잘 지내지? 영상편지 아니야?
영상이야.
매일 전화하는 거 보니까 편한 것 같다. 좀 더 고생할 수 있도록 하고 많은 걸 배워왔으면 좋겠다. 축복해.
아멘. 누가 한 명만 더 우리 유혜린 간사 한마디 해주세요. 에녹 형제.
에녹 형제 보고 싶어요. 빨리 또 휴가 나와서 우리 함께 처녀 예배해요.
정당원사님 짧게 한마디 해주세요. 에녹이 동생한테.
에녹아 건강하고 밥 많이 먹고 또 휴가 나오면 보자.
아멘. 한번 따라합시다. 대한민국 육군 화이팅 시작. 대한민국 육군 화이팅!